그럼 문제가 좀 달라지는 거죠. 왜 우리가 살아생길 때 부모님들이 전부 다 자식을 잘 이끌고 전부 다 자손들을 잘 이끌어주냐면은 나중에 내가 죽었을 때 이 후손들이 전부 다 내를 빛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자식을 잘못 성장시키고 내 후손을 갖다 내가 바르게 이끌지 못해가지고 이걸 전부 다 조금 모가나게 성장시켰다 그러면 내가 죽고 난 뒤에 좀 문제가 되는 거죠. 사후에. 그죠? 우리는 전부 다 인간으로 살아갈 때는 백 년 안팎의 인생을 살아가요. 근데 내가 육신을 벗고 나서 내 영혼신이 돼버리면요, 내가 천년 만년 살아가야 되거든. 그러면은 내가 윤회를 해야 되는데, 윤회를 하려고 그러면 내가 뭔가를 좀 공부를 해야 돼요. 집착을 좀 풀어야 돼요. 풀어야 되는데, 영혼신에 대해서 내가 공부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다고 내가 말씀드린 거야. 왜? 육신이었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 자손을 갖다 잘 이끌어 놨어요. 자손을 잘 이끌어 가지고 내가 모르지만 이분이 지금 내 후손이 뭐냐, 멘토를 만났네. 진리에서 교육을 받고 있네. 나는 얘를 갖다 잘 키운다고 잘 키운 건 아니지만 어떻게 그냥 막 그렇게 막 목가 나지 않게 성장을 다 시켰는데, 내가 죽고 난 뒤에 내가 내 자손에 내가 덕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어 지금 멘토의 인성교육을 만나가지고 열심히 지금 자손이 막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그럼 우리 조상들이 전부 다 주파수를 다 열어요. 특히 도안과 같은 경우는 차원계 네 줄로 연결된 모든 신줄로 연결된 조상들이 전부 다 다 주파, 주파수를 놓고 다 공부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럼 멘토가 지금 이렇게 법문할 때도 뭐냐면 신들이 전부 다 차원계 다 물어놓고 여기 같이 와서 동참하는 신도 있고 차원계 문을 열어놓고 지금 다 법문을 다 듣고 있다 이 말이죠. 그럼 들으면은 지금 누구의 지금 덕을 보는 거냐면 지금 자손이 지금 덕을 보는 거예요. 근데 도반이 물으셨듯이 어, 인간은 육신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지식을 갖다 안에 영혼을 스며들어가지고 확장시킬 수 있는 그 힘이 있어요. 왜? 하나님과 같이 작업해서 에이아이 처리하다 보니까 지식의 질량이 엄청나게 좋아져. 생각의 질도 좋아지고 상상력도 엄청나게 뛰어나지는데, 우리 영혼 신들은, 조상님들은 육신을 이미 벗고 갔기 때문에 멘토가 지금 법문을 설하고 있더라도 어느 정도만 들어와서 내가 소화 처리할 수 있는 거지, 그게 그렇게 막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집착을 떨구는 것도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고, 내가 이 법문을 소화시키는 것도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는 거지, 우리 인간신처럼 완벽하게 소화 처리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이분들이 어떻게 지금 해탈하냐면 자손의 덕을 보는 거예요. 그 덕이 바로 뭐냐면 내 자손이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뒤에서 막 보좌해주고 살펴주고 요런, 요런 것도 하나 덕이 되고, 또 내가 어떤 도술의 힘을 가지고 와서 활동해서 살짝 도와주는 것도 뭐냐면 내 자손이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거예요. 이것도 전부 다 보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두 가지 생기죠. 그러면 자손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환경을 잘 만들어주고 신들이 전부 다, 다 보조를 다 했기 때문에 내 자손의 내 영혼의 질이 좋아지면요, 내 영혼의 질이 좋아지면 그 공덕을 정확하게 갖게끔 돼 있어요. 그리고 공덕을 갖게 되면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나한테 주어진 공덕이 영 점 일 미터 있으면 이 모든 공덕을 전부 다 그늘진 곳에 다 뿌려주시라고. 그러면 나한테 매달려 있는 헤매는 신들한테, 조상신한테 뿌려주고, 그 다음에 모든 내 조상들한테 전부 다 그게 다 공덕이 다 갖게끔 돼 있죠. 그러면서 뭐냐면 내가 차원계 문을 열어서 전부 다 공부할 수 있는 길을 다 들어서는 거예요. 그럼 누가 열어준 거예요? 내 자손이.
이 진리에서 교육을 받아가지고 내가 신랑이 좋아져가지고 사회에 필요한 일을 하고 사회에 존경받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우리 부모님 영혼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든 오천 년 동안 있는 신출로 있는 우리 조상님 영혼들도 전부 다 뭐냐면 내 후손을 그냥 존경하게끔 돼 있어요. 존경한다니까? 왜냐하면 다른 그 후손들 보기 전부 다 지서 뭐 조상도 모르고 천지도 모르고 그냥 지 돈 벌어서 먹고 살기 바쁜데 내 자손은 사 인성 교육을 받아가지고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되고 빛나는 인생을 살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존경, 존경을 받네요. 그러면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영혼신들이 전부 다 내를 갖다 존경하고 따르게끔 돼 있어요. 이 신의 세계예요. 그럼 우리 먼저 돌아가신 부모님 영혼도 내를 갖다 존경을 해요. 신인데. 우리 조상님들도 내를 갖다 존경을 한다니까. 그래서 내가 그렇게 존경을 받으면은 내가 조상들한테 내 원력이 먹혀야 안 먹혀요. 그 원력 이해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니까 모두 다 공부하시라고. 차원에 들어가서 더 큰 공부를 하셔가지고 나중에 천지대공사에 동참하시라고 이렇게 딱 말하면요. 우리 조상들이 전부 다 내 자손을 갖다가 존경하기 때문에 존경하는 사람 말은요, yes sir 따르게끔 돼 있어요. 이때 뭐라냐면 원력이 먹힌다는 말 쓰는 거야. 근데 나는 공부도 안 하고 실력도 안 갖추고 사회에서 나는 존경도 안 받는 놈이 내가 사회에서 진리를 교육을 지금 받고 있다 해가 신들한테 명령을 해버리면 신들이 뭐라 그럴까요? What? 원력이 안 먹히는 거예요. 왜? 네가 사는 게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인생을 못 살고 이 사회에 빛나는 인생을 지금 못 살다 보니까 우리 신들이 조상신들이 니를 갖다 존경하고 따르고 싶어도 또 안 못 따른다는 이 말이죠. 왜? 원력이 안 먹히는 거예요. 그럼 멘토는 뭐냐면 공인이에요. 하늘이 공인이야. 그럼 하늘이 공인이 신들한테 말하면 신들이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왜? 너는 사회 존경받는 일이고 내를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고 널리 이 자연을 위해서, 이 우주를 위해서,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이 백성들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나는 스스로 뭐냐면 말을 하면 원력이 다 먹히게끔 돼 있죠. 그래서 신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지시를 딱 하면요, 신들이 뭐냐면 알았습니다. 탁탁 움직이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멘토는 하늘의 힘을 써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자동적으로 하늘의 힘을 다 동참하게끔 돼 있어요. 그럼 이렇게 공인들이 말했을 때는 사회 존경받는 사람이 무슨 말을 하니까 어떤 지시를 탁 내리면요, 신들도 다 따르게끔 돼 있죠. 그래서 스스로 다 이루어지게끔 돼 있는 거예요. 요게 원력이라는 거지. 나는 사회에서 내가 필요할 일도 안 하고 빛날 일도 안 하고 사회 존경도 안 받는데 내를 위해서 내만 잘 먹고 잘 살고 이런 사람인데 사적으로 사는 사람이 어떻게 내 조상들한테 전부 다 내려서 다 공부하세요 하면은 먹힐까요? 존경은 아니더라도 이 사회에 전부 다 사람들한테 존중받는 삶을 살아야지만이 내 신들한테 그 원력이 정확하게 먹히는 거예요. 그러면 내를 존중하는 그 조상이 있을 거고 또 내가 큰일 했을 때 내를 갖다 존경하는 신들도 있으니까 원력이 먹히는 게 좀 다른 거죠. 이렇게. 이럴 때 정확하게 원력이 먹히는 거예요. 그럼 여기 공부하러 오시는 분들이 우리 조상신들이 나를 갖다 좀 막 괴롭힐 때가 많이 있었는데 이 공부하면서 뭐냐면 탁탁 다 내렸었거든요. 왜? 멘토한테 공부하고 있으니까.
멘토가 제자를 잘 성장시켜가지고 내 영혼의 질을 좋게 만들고 사회에 필요한 사람을 내가 성장 발전시키면요, 전부 다 내가 좋아진 만큼 그 공덕이 전부 다 누구한테 돌아가요? 우리 조상들한테 다 돌아간 거야. 그래서 신들이 뭔지는 모르지만 내 제자가 열심히 다 공부할 수 있도록 뒤에서 다 보좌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지. 요게 원력이 먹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들은 이제 아는 거죠. 몰랐을 때는 내가 가르쳐 준 거지, 신들한테. 제자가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라. 그리고 제자가 열심히 공부할 때 내가 가진 집착가 하나 있으니까 그거는 뭐냐면 너희들도 전부 다 교육을 지금 받으러 왔으니까 제자가 열심히 공부할 때 그 뒤통수에 주파수 놓고 잘 공부 열심히 하면 된다. 저 차원계 중천계 있더라도 하천계 있더라도 그 주파수만 놓으면 제자가 법문 들을 때 정확하게 다 연결되니까 난 한마디만 돼요. 나하고 동참하는 모든 신들이 전부 다 뭐냐면 내가 공부하던 전부 다 공부, 공부하시라고. 여러분 주파수를 다 열어놓은 거예요. 그럼 내가 법문 들을 때 안 들을 것 같지만은요, 저 차원계, 차원계가 뭐대요? 우리 은하 행성에 있는 모든 신들이 뭐냐면 내 신줄로 연결되기 때문에 신줄은 바로 뭐냐면 주파수와 연결되는 길이에요. 내하고만 연결되어 있어, 신줄은. 다른 사람이 법문 들으면 내한테 연결돼요? 안 돼요. 신줄이 달라. 영문 자체가 다르다니까. 근데 내하고 연결된 조상 신들은요, 오천 년 동안 연결된 신들은 내가 법문 들을 때 신줄로 탁 연결되기 때문에 법문을 다 주파수로 다 통하게끔 돼 있어요. 이게 바로 원력이에요. 그럼 두 가지를 분명히 일어나야 되겠죠, 그죠? 제자도 공부해야 되고, 신들도 전부 다 교육을 좀 받아야 되고, 전부 다 내 앞에 사람이 오든 신이 오든 간에 전부 다 왜 내 앞에 왔냐면 전부 다 공부하러 온 거예요. 공부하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어, 공부하면 공부의 질이 좋아지면 그럼 정확하게 뭐냐면 공덕이 다 돌아간다. 그거를 일 년에 한 번씩 전부 다 조상들한테 전부 다 회향을 시키면 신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내가 뭐라 그랬어요? 내 희생된 가치를 전부 다 인정하는 거예요. 신들이 이걸 제일 좋아해. 그 다음 내가 이런 모든 공덕을 갖다가 신한테 전부 다 공치사, 공덕으로 다 돌려주는 걸요, 신들이 엄청나게 좋아해요. 그래서 신들이 희생된 가치를 인정해주고 공덕을 다 돌려주면요, 신들은 뭐냐면 집착이 스스로 녹아내려요. 아, 내가 희생된 것이 헛된 것이 아니고 엄청나게 보람됐구나. 내 후손을 저렇게 사회에 존경받는 사람을 내가 만들어가지고 좀 더 내가 희생을 다 했으니까 그 공덕을 다 받는 거죠. 그래서 집착이 한없이 그냥 녹아내려요. 그래서 차원계 전부 다 공부하러 들어가는 거야. 공부하러 가가지고 나중에 또 실력을 또 갖춰가지고 또 제자가 사회에 큰 뜻을 펼칠 때 뭐냐면 더 큰 원력을 받아서 전부 다 동참하게끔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 신도 전부 다 공부하는 거고 우리 영혼 신들도 전부 다 뭐냐면 여기 왔을 때는 지상에 내려왔을 때는 전부 다 공부하러 온 거예요. 그래서 진리에서 교육을 받게 되면 신들도 좋아지고 제자의 영혼의 질도 좋아지고 같이 전부 다 해달되는 거예요. 그 공도 전부 다 같이 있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